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해.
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. 필요한 수단을 취하고 있습니다. 준비 완료. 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.
루나님은 어디서든 무적이야. 내가 그들에게 고통을 줄 거야.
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. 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. 제 눈에 띄면 숨을 곳이 없죠.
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. 로사, 내가 왔어. 좋아. 그럼 죽어라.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.
자리에 도착했다. 전술무기 배치 완료. 지시를 기다린다. 약점 발견. 전술무기 배치 완료. 전술무기 배치 완료. 약점 발견. 자리에 도착했다.
바로 보내주지. 흥. 흥. 네가?